역대상 11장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사울이 우리 왕이었을 때에도 싸움터에서 이스라엘을 이끈 사람은 당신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다윗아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다. 너는 그들의 지도자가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헤브론에 있던 다윗 왕에게 왔습니다. 헤브론에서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장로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약속하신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윗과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이 예루살렘 성으로 갔습니다. 그때는 예루살렘을 여보스라고 불렸으며 그 성의 사는 원주민도 여부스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우리 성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러나 다윗은 굳건한 성벽으로 둘러싸인 시온 산성 고 다윗성을 점령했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여보스 사람을 무찌르는 데에 앞장서는 사람은 온 군대의 사령관이 될 것이다. 수류아의 아들 요압이 앞장서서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군대 사령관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굳건한 성벽으로 둘러싸인 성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성을 다윗성이라고 불렀습니다. 다윗은 성을 다시 쌓았습니다. 그는 밀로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돌아가며 성을 쌓았습니다. 성의 나머지 부분은 요압이 쌓았습니다. 망군의 여호와께도 다윗과 함께 계셨습니다. 으로 다윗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다윗이 거느리는 용사들의 우두머리는 이러합니다. 이 용사들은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모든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도와 나라를 강하게 한뒤 다윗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은 이러합니다. 첫째는 학문 사람 야소부암입니다. 그는 30인 용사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는 300명을 상대로 창을 이둘러 한꺼번에 그들 모두를 죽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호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라살이 있습니다. 그는 세 용사 중 하나였습니다. 엘르아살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러 왔을 때 다윗과 더불어 바스담 밈에 있던 사람입니다. 거기에는 보리밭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 사람들 앞에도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엘르아살과 다윗은 도망치지 않고 보리밭 한가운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죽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 크게 이기도록 해주셨습니다. 3 0 명의 두목 가운데 세 용사가 다윗에게 왔습니다. 그때 다윗은 아둘랑곧 동굴에 있었고, 블레셋 군대는 르바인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그때 다윗은 안전한 요새에 있었으며, 블레셋 군대는 베들레헴에 머물고 있었습니다.다윗은 갑자기 물이 몹시 마시고 싶어졌습니다.그가 말했습니다.누가 베들레헴 성문 가까이에 있는 샘에 가서 물을 길어다 주면 좋겠다. 그 말을 들은 세 용사는 블레셋 군대를 뚫고 나가 베들레헴 성문 가까이에 있는 샘에서 물을 길어 다윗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않고 여호와께 부어드렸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저는 이 물을 마실 수 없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것은 곧이 물을 길어오려고 자기 목숨을 내건 이 사람들의 피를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새 용사는 이렇게 용감한 일을 했습니다. 요압의 동생 아비세가 바로 이새 용사의 우두머리였습니다. 아비세는 창으로 적 300명을 죽인 일이 있습니다. 이 일로 아비세는 새 용사 중에 유명해졌습니다. 아비세는 새 용사의 지휘관이 되었지만 처음 새 용사만큼은 못했습니다. 여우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갑세의 사람으로서 용감한 군인이었습니다. 브나야는 용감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는 모압의 최고 군인인 아리엘의 두 아들을 죽인 일이 있었습니다. 또, 눈이 내리는 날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를 죽인 일도 있습니다. 브나야는 키가 다섯 규빗이나 되는 이집트의 거인도 죽인 일이 있습니다. 그 이집트 사람은 배틀체 같은 창을 손에 들고 있었는데, 브나야는 작은 막대기 하나만을 들고 있었습니다. 브나야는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거인을 죽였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이처럼 용감한 일들을 했습니다. 그는 새 용사만큼이나 유명해졌습니다. 브나야는 30명의 용사보다도 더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처음세 용사만큼은 못했습니다. 다윗은 브나야를 자기 경호대장으로 삼았습니다. 그밖의 용사들은 이러합니다. 요압의 동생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룰 사람 사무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이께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푸사 사람 시부게와 아오와 사람 일레와 느도바 사람 마하레와 느도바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땅기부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분야야와 가스 골짜기에 사는 후레와 아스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이암과 우레 아들 엘리발과 무겔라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아레와 나단의 동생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팔과 암몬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들고 다녔던 베루사람 나아레와 이델사람 이라와 이델사람 가렙과 헷사람 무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박과 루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이며 루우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군인 30명을 거느린 아디나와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유사박과 아스드라사람 우시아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여디아엘의 동생 디스 사람 유하와 마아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함의 아들 여리베와 유사위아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백과 무소바 사람 야시엘입니다. 아멘.